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안녕하십니까? 교회헌법 바로알기 24번째 시간입니다. 본 강의는 23번째 강의에 계속 이어지는 강의입니다. 본 강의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쓴 목회 현장에서 꼭 필요한 교회 정치 해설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음은 무지역노회 교회의 지역노회로 변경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교회 헌법은 무지역노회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1953년 제38회 총회가 6.25 동란 후 이북에서 피란 노예에 한하여 수복을 전제로 무지역노회를 허락한 것이 오늘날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 후 2001년 86회 총회에서 무지역노회에 소속한 교회와 목사가 지역노회로 이적의 건은 공동의회 결의로 청원하면 교회와 목사를 임명해 주기로 가결했습니다. 단 고의로 임명을 해주지 않을 시는 지역노회 결의로 임명한다는 결의를 했습니다. 이상의 결의사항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교회는 무지역노회에서 지역노회로 가입을 위한 공동의회 결의를 한다. 두 번째, 교회는 공동의회 결의서를 첨부하여 무지역노회인 본노회의 교회의 이적 청원과 목사의 지역노회 임명을 청원한다. 세 번째, 본노회는 원하는 지역노회로 교회와 목사의 임명을 허락한다. 마지막 네 번째는 무지역노회가 고의로 임명을 허락하지 아니하면 교회는 공동의회 결의서와 본노회가 고의로 임명을 허락지 아니했다는 경유서를 첨부해서 지역노회의 교회 가입 허락 청원서를, 지역노회는 교회 가입을 결의하고 목사와 교회를 받으면 됩니다. 다음은 강도사 고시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정치문답조례 312문답에 보면은 노회의 제2권은 목사 후보생을 쉬치하며 강도권을 인허하는 것이니 목사 후보생이 되려고 하는 자가 있을 때에는 본 당회가 노회에 추천할 것이요, 노회는 그가 공부하는 일을 인도하며 학력을 시험하여 강도를 인허할 것이니라. 강도사 고시권이 노회에 있는 것으로 해석되어 있습니다. 그 연유는 목사 후보생을 노회가 쉬치하고 신학교에 위탁 교육하여 강도사 고시와 강도사 인허를 노회가 하고, 강도사를 쉬치하여 목사 임직을 하는 것까지 모두 노회의 권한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에 신학교의 난립과 강노회의 동요로 인해서 신학적 혼란이 심각하게 되자 우리 총회는 물밀듯이 밀려오는 신신학, 자유주의, 이단 사설을 방지하기 위해서 1956년 제41회 총회에서 결의하여 목사고시를 총회에서 시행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후 1960년 12월 제45회 속회총회에서 세칭 고려파와 합동하면서 고려파에서 시행하고 있던 목사고시는 노회에서 행하고 강도사고시는 총회에서 실시했던 그대로 헌법을 개정하여 오늘에 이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전국교회 통솔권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총회 산하의 전국교회가 동일한 같은 헌법에 의해서 치리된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통솔권이 있어야 합니다. 영토가 있고 백성이 있어도 이를 다스릴 주권이 필수적인 것과 같습니다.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일은 예배 모범에 의해서 예배드리는 한 교회의 지교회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또 예배를 드리는 양상이 가지각색인 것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에 임직식이나 위임식이나 예배 외의 기타 행사를 하는 경우와 체육대회나 야외 예배 등을 행하는 일이나 동일한 교회 정치를 채용하고 있으면서도 동일한 권징조례에 의해서 다스리고 있으면서도 성수주의를 하지 않는 자와 11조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무자격자가 성직을 맡거나 항존직을 맡을 때 과연 누가 통제하며 교정할 것인가 할 때 이 모든 일에 대하여 총회는 통솔권을 가지고 이와 같은 일을 면밀히 살펴서 바로 잡힐 수 있도록 계도하고 권장하고 교정하고 징책해서 전국교회가 건전한 번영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근실이 통치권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총회의 전국교회 통솔권은 하회에서 질의, 헌의, 상소, 소원한 일을 접수 처리하는 일로서도 행사한다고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교제할 교파의 결정권에 관해서 살펴보면 교회의 독립성과 연대성은 불가불 다른 교파와의 교제를 필연적으로 갖게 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라는 의식은 반드시 나와 같지 않다고 해서 적대시 할 바가 아니라 한 몸을 이루는 지체답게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사랑해야 한다고 할 것입니다. 타 교파와의 교제는 주로 연합활동이나 강단 교류 등이 중심이 된다 하겠습니다. 본총회는 WCC를 영구히 탈퇴한 상황이나 NCC에 가입하지 않은 상황을 고려하면 교제할 수 있는 교파를 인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총회는 1971년 이래 타 교파와의 강단 교류는 고려파, 기성, 예성파와 교류하되 당회의 신중한 결의와 상회의 지도하에서 시행하기로 결의하였고, 1978년 58회 총회에서는 타 교파와의 연합사업을 하거나 강단 교류에 대하여 총회 결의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해노회로 하여금 시벌하기로 가결하다라고 하였고, 1997년 82회 총회에서는 타 교단과의 강단 교류는 본 교단과 신앙 고백이 같고 성경관과 구원관이 동일한 복음주의적이고 개혁주의적인 신앙을 고수하는 경건한 교단은 해당회장이 책임지고 교류하도록 한다고 가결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후결의 우선 원칙에 의해서 제82회 결의대로 당회장의 재량권이 부여된 반면 책임도 그만큼 강화된 격이 되었다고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분열 쟁단 진압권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항에 보면은 교회를 분열케 하는 쟁단을 진압하며 전 교회를 위하여 품행을 단정케 하고 인애와 성실과 성결한 덕을 권장하기 위하여 의안을 제출하여 실행하도록 계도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회 분열 쟁단이라는 것은 아직 교회가 분열하는 자리까지 이르지 아니했을지라도 이를 미연에 방지하는 권세가 곧 쟁단을 진압하는 권세입니다. 즉 그대로 내버려두면 점점 더 크게 확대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총회는 분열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 진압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의안 제출권입니다. 총회는 하회에서 제출된 헌의와 그리고 청원 등을 받아서 결정하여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회에서 올라온 헌의와 청원이 있을지라도 전국 교회에 필요한 사안이 있을 때는 각 상비부에서 의안을 본회에 상정하여 총회가 채택하고 전국 교회가 시행하도록 하는 권한에 대한 규정이라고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지교회 재산 처리권에 관한 규정입니다. 사항에 보면은 어느 교회에서든지 교회 재산에 대하여 쟁론이 있어 노회가 결정한 후에 총회에 상고하면 이것을 접수하여 판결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치 제9장 6조에 교회에 속한 토지 가옥에 관한 일도 장려한다고 규정해서 당회가 재산 관리를 하게 되어 있고, 정치 10장 6조 8항에서는 지교회의 토지 혹은 가옥 사건에 대하여 변론이 나면 노회가 처단할 권이 있다고 했는데, 또다시 총회의 권한에서도 처결권이 있게 한 것은 노회에서도 원만하게 해결되지 못해서 총회에 상고했을 경우에 한해서 처결권을 갖게 한 것입니다. 재산 처리권에 대하여 대회의 권한에 언급이 없는 것은 최초의 헌법인 1922년판에 대정치가 없었기에 노회가 총회로 상고토록 한 것을 그대로 전수했을 가능성과, 두 번째, 삼심제 하에서의 재산에 대한 최종 심의권을 총회에 두기 위함이었을 가능성과, 세 번째로 대회에는 유지재단권이 없기 때문에 총회에 상고하게 한 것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상비부 설치권에 관한 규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5항에 보면 내외지 전도사업이나 기타 중대 사건을 주관할 위원을 설치할 수 있으며 신학교와 대학교를 설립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총회라고 하는 것은 비상설체 조직이어서 파회를 하면 없어지고 다만 임원회, 또 상비부 이사회, 특별위원 등이 1년간 총회의 권한을 가지고 총회가 위탁한 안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각 상비부는 총회 기간은 물론이고 총회가 파한 후에도 총회가 맡긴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상비부를 설치하여 총회 직무를 대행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총회가 맡기지 않은 일은 어떠한 일이라도 처리할 수가 없는 의회 민주정치가 장로회 정치입니다. 근데 과거에는 한번 총회 상비부원이 되면은 3년 동안은 총대가 되든지 안 되든지 그 상비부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하였었습니다. 그래서 제21회 총회에서는 비총대라도 상비부원이 될 수 있다고 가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1973년 58회 총회가 규칙을 변경해서 비회원은 기득권이 없고 각 상비부원은 일체 타 부원을 겸하지 못한다로 변경이 되어서 해마다 3분의 1씩 교체되는 것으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와는 달리 총대 탈락과 함께 상비부원까지 탈락되므로 상비부는 총회 총대만으로 구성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11번째로 특별위원 설치권에 관한 것입니다. 특별위원의 권한과 임무 등은 물론 총회가 정하고 특별위원은 맡은 사건에 대해서 총회의 권한을 가지고 일한 것이지만 마땅히 총회의 보고에서 채택해야 함으로써 그 직무를 종결하고 위원의 권한과 임무도 끝나게 됩니다. 상비부는 그 부서에 해당하는 업무를 헌의부의 보고와 본회의 위탁에 따라서 처리를 합니다. 그러나 특별위원은 상비부에서 처리하기는 애매한 특별한 사안을 위해서 위원을 선정하여 맡기는 위원회로서 상비부원이라도 겸임하여 구성된 특별위원회입니다. 특별위원은 총대가 아니라도 맡을 수가 있고 한번 맡게 되면 총대에서 탈락되더라도 그 사건을 처리할 때까지 사건 처결 우선주의 원칙에 의해서 계속 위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12번째로 신학교와 대학교 설립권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면 신학교를 설립하는 권한은 총회가 가지는 특권입니다. 이는 외국과는 달리 한국교회는 거의 교단 하나가 생기면 신학교가 같이 생기게 되고 신학교가 생기면 교단도 따라서 생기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지방신학교의 설립권이 절대적으로 총회의 권한에 속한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지방신학교의 설치 인준도 정치적으로나 지연이나 인연에 따라서 난립이 돼서는 안 되고 꼭 필요한 지역과 경우에만 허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총회 직영신학교는 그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도 본총회의 교리와 신조 및 원칙과 정책 등 기본 노선에 어긋남이 없이 전통적인 순수 장로교 신학교육에 구애됨이 없도록 인사권, 재산권, 경영권 등등 실권을 항상 총회가 직접 장악하도록 하고 일 처리를 함에 있어서 총회의 뜻이 다를 때에는 위촉했던 권한을 즉시 해제하고 바로잡는 일에 구애됨이 없도록 법규를 제정하여 시행해야 될 것입니다. 13번째로 총회의 재산에 관한 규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6항에 보면 총회 재산은 총회의 소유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총회 재산은 총회 직영으로 유지하는 모든 기관의 사무실, 토지, 건물 등의 모든 재산은 총회의 소유로 한다는 말입니다. 물론 각 지교회의 토지나 가옥, 차량 등의 모든 재산도 총회 유지재단에 등록되었을 경우에는 총회 소유의 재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그 관련자들이 교단을 배신하고 사유화 등의 폐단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조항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정치 제12장 6조 총회 회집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회는 매년 1회 정례로 회집하되 예정한 날짜와 회장이 출석하지 못할 때는 부회장 또는 전회장이 개회하고 신회장을 선거할 때까지 시무할 것이요. 각 총대는 서기가 천서를 접수 호명한 후부터 회원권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총회는 1년에 1회밖에 모일 수 없고 각 노에서 파송한 총대를 호명한 때부터 회원권을 구비하고 개회선언 시부터 산회 시까지만 존재하는 치리회입니다.
먼저 총회의 정례에 대해서 살펴보면 총회는 매년 1회의 정례회로 회집을 하고 회의를 마칠 때는 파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노회는 임시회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존속이 되지만 총회는 산회하면 다시 모이는 임시회가 있을 수 없습니다. 총회가 모이면 당석에서 직접 체결하는 일 외에 1년 동안 행할 일을 의결해서 상비부에 맡기고 총회는 사실상 없는 상태로 돌아가고 총회에서 위탁받은 일들을 임원회나 상비부나 이사회, 특별위원회가 1년간 총회의 권한을 가지고 각각 대리하도록 함이 성직의 계급이나 특권층을 형성하여 처결하는 로마 교회와 다른 우리 장로의 정치의 입장이고 이것이 바로 총회 운영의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회에서 총회에 상정되는 안건은 헌법 및 교리 관계나 대회의 설립, 분립, 합병, 폐지, 구역 조정, 그리고 목사에 대한 상소 외에는 대회에서 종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총회가 임시회로 모이지 못하도록 규정한 것은 교권주의로 흐르게 될 위험을 방지하고 부패를 방지하려는 데 더 큰 목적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대회제가 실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종결해야 될 사건이 총회로 올라오고 있는 현하에 그 문제들이 1년간이나 기다려야 되는 불편함이 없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대회제 문제는 1967년 52회 총회에서 시행하기로 가결하여 5년간 시행한 후에 폐지하기로 가결한 후 한국교회 100년사의 대회제는 겨우 5년간만 시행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회장 유고 시 의장 대리 서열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회장 유고 시에 부회장이 대리하는 것은 규칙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상식에 속한 것입니다. 그런데 부회장도 유고 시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는 교회 정치문답조례 618문답의 내용을 우리 총회가 제6회 총회에서 임시 채용하기로 했던 것을 1918년 제7회 총회에서 정식으로 채택하여서 통용해온 만국장로회 각 7회 보통회의 규칙 2조에 의해서 직전회장, 그리고 증경회장 순으로 하고 증경회장이 모두 유고 시에는 최선 장립자가 의장이 된다. 최선 장립자가 다수일 때는 최연장자가 맡게 됩니다. 세 번째로 총대권에 관해서 살펴보면은 총대는 각 노회에서 투표로 선출되었다고 해서 총회의 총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서기가 천서를 접수한 후 호명함과 동시에 회원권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이는 천서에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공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12장 7조를 살피겠는데 정치 12장 7조는 개회, 폐의식에 관한 규정입니다. 7조를 보면은 개회, 폐의식에 관한 규정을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총회가 기도로 개회하고 폐회하되 폐회하기로 결정한 후에는 회장이 선언하기를 교회가 나에게 위탁한 권세로 지금 총회는 파해함이 가한 줄 알며 이 총회같이 조직한 총회가 아무 날 아무 곳에서 해집함을 요하노라 한 후에 기도함과 감사함과 축도로 산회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각 치리회 중에 당회 노회 대회는 폐회를 선언하여 계속 존재하나 총회의 폐회는 파회입니다. 파회란 뜻은 그 총회는 파회되는 순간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파회한 후 1년 동안은 지교회의 어떤 일이든지 총회의 권위로서도 관여하지 못합니다. 개회의식은 각 치리회가 동일하게 기도로 개회를 합니다. 총회는 해마다 새로 조직해서 모이는 회합입니다. 산회 후의 봉사는 각 상비부와 각 위원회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각 상비부와 위원회는 총회가 그 회무 중에 지시한 범위 내에서만 사역하는 법입니다. 정치문답조례 429문에 보면 총회와 하급 치리의 구분이 어떠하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총회와 하급 치리의 구별은 아래와 같다. 총회는 전체 교회의 대표회가 된다. 두 번째, 상소의 최고 최종 심의회가 된다. 세 번째, 총회만이 교회법을 전권으로 해석한다. 네 번째, 총회만이 노회의 수의를 거쳐 헌법을 제정하거나 변경한다. 다섯 번째는 교회들을 연합하게 하는 기반이요, 타 교파와의 교통을 주관하는 대표가 된다.
여섯 번째, 교회 덕행의 지휘자가 된다. 일곱 번째는 목사 수의 증가를 위해 힘쓴다. 여덟 번째, 총회는 상설체가 아니므로 폐로 해산되고 익년총회를 새로 회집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치문답조례 462문에는 총회가 어떻게 개회하고 폐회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총회가 회집하여 개회하며 정회하며 속회하며 폐회하는 것은 매번 기도로 해야 한다. 또한 전체 회무를 마치고 현 총회를 파회하기로 각의하면 회장은 회장석에서 이 총회는 파회되었기에 교회가 나에게 위탁한 권세를 따라 이에 산회를 선포하오며 새 총대들로 이루갈 총회가 명년 9월 셋째 주일 후 화요일 오후 6시 반에 어느 곳에서 회집할 것을 명령합니다. 라고 한 후에 기도와 감사와 축도로 산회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기도로 개회와 폐회를 합니다. 총회는 기도로 개회한다고 명문화했으나 당회나 노회나 대회는 기도로 개회하고 기도로 폐회한다는 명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총회만 기도로 개회하고 기도로 폐회하면 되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모든 치리에는 그 안건이 주님의 일인 까닭에 사사로운 의견을 조차 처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고, 그래서 회집하였는데 기도로 개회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치는 것이 마땅한 일인 것이죠. 법 이전의 신앙의 문제입니다. 적어도 회장의 개회 선언은 상당한 절차를 거쳐야 할 수 있습니다. 기도로 개회하고 성경 봉독이나 설교는 생략을 해도 회원호명, 성수 보고 등의 모든 절차가 끝나고 난 다음에야 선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총회 파회 선언의 의미를 생각하고 이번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총회는 장로의 각 치리회 중 당회와 노회와 대회와는 달리 파회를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총회는 회기 내에 처리하지 못한 것은 각 상비부와 특별위원회에 맡긴 일만 처리하게 하고 총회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총회는 존재하지 않을 뿐 아니라 임원회도 총회가 맡긴 일이 없으면 해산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총회가 모여서 상비부나 특별위원이나 이사들을 조직하고 저들의 일을 맡긴 후에는 할 일이 없으므로 총회는 다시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다만 총회장은 교단을 대표하며 상징적으로 존재하며 차기 총회 시에 새 임원을 선출할 때까지 의장의 직무가 남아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총회장이 노회장 연석회의나 각 노회에 명령 지시하는 일을 할 수가 없으며 어떤 구속력도 행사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장로회 각 치리에는 노회적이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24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